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롤모델로 삼고 있는 김미경 대표님의 마흔 수업이라는 책이 나와서 제가 바로 서점에 가서 구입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김미경 대표님의 마흔은 어땠을까요? 아, 처음부터 유명하셨을 것 같지 않나요? 놀랍게도 사람들이 알아보기 시작한 건 사십 대 후반부터였고요. 이전에 십오 년은 무명 시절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방송에 처음 출연했던 건 사십 대 중반대고 그 유명한 김미경 쇼는 마흔아홉의 일이라고 해요. 김미경 대표님 대표작도 많은데 대부분 쉰 전후로 쓰셨다고 합니다. 이 부분을 듣고 진짜 용기가 뿜뿜 났거든요. 어, 이제 나는 마흔에 접어들었으니까 시간을 번 것 같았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책에서 알려주니까요. 어렸을 때 생각한 마흔, 여러분 어땠어요? 저는 어렸을 때 마흔 하면 돈도 다 벌었을 것 같고 아이도 다 키웠을 것 같고 뭐 이랬거든요. 저희 부모님이 좀 아이를 일찍 낳으셔가지고 마흔이 되면 뭔가 크게 일어나야 할 것 같은데 손에 쥐어진 거는 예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마흔은 원래 완성되는 나이가 아니라 뭐든지 대담한 나이다. 과정의 나이지 결과의 나이가 아니라고 해요. 그래서 완성이 안 되어 있는 게 당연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마흔 수업 책을 읽고 적용할 점을 다섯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첫째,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을 갖자. 아이들을 키우고 난 후 오십 대부터 펼쳐질 세컨 라이프를 위해서 지금 사십 대부터 미리 공부하고 준비해야 된다고 해요. 그 방법 중 하나로 하루에 삼십 분씩 나를 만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나오는데요. 회사 일하랴, 아이들 챙기랴, 나를 돌아보는 시간, 나를 알아가는 시간, 아, 사치인 것 같아요. 저도 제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걸 할 때 행복한지 질문을 스스로 해봤는데 처음에 진짜 막막하더라고요. 와, 이렇게 나를 모를 수 있나? 충격을 먹었어요. 백만장자 메신저랑 제로 창업 같은 책을 보고 저만의 질문지를 만들었고요. 시간을 내서 하나씩 작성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하는지 알게 됐어요. 여러분도 꼭 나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나만의 인생 해석집을 만들자. 나만의 인생 해석집이 없으면 남이 정해준 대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김미경 대표님은 세상에 많은 당연한 것들을 나답게 재해석하게 했다고 해요. 부부는 서로의 꿈을 키워주는 부모다. 남편과 아이가 일 순위라면 나는 영 순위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그리고 인간관계를 맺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인지, 내가 생각하는 행복이란 무엇인지, 내가 정의하는 성공은 무엇인지에 대해 쓰기 시작했다고 해요. 저도 저만의 인생 해석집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남편은 남이 아닌 파트너다. 나는 내 인생의 영순위다. 무조건 이기는 판을 만들어서 시작하자. 계획만 하지 말고 실행부터 하자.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인생 해석집을 만들어 보세요. 셋째, 나만의 책상을 갖자. 똑같은 책을 읽어도 책상에서 읽는 거랑 소파에서 읽는 거랑 침대에서 누워서 읽는 거는 달라요. 집중이 잘 되는 시간을 택해서 꼭 책상 앞에 앉아있는 루틴을 만들라고 합니다. 책상에 앉으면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야, 나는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정체성이 바뀐다고 해요. 아이 책상만 챙기지 말고 나의 책상을 가집시다. 저는 방 하나를 서재로 만들고 그 공간에 들어가면 무조건 위해 투자하는 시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분리해서 환경을 정의해 놓으니 그 공간만 가면 책상에 딱 앉게 되고 바로 몰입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책상 배치를 바꿨거든요. 원래 눈에 바로 벽이 보였는데 이번에는 책상 배치를 바꾸면서 책장에 책들이 보이겠어요. 그러니까 훨씬 집중도가 높아졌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집중이 안 된다면 책상 배치를 한번 바꿔보세요. 넷째, 습관은 나를 비범하게 만들어준다. 습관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게 해주는 거의 유일한 재료다. 되고 싶은 모습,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반드시 습관으로 만들어야 한다. 김미경 대표님도 평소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강의라는 프레임으로 보는 습관, 티비 볼 때 메모하는 습관, 누군가 만날 때 대화하면서 그 적는 습관들이 지금을 만들어 주었다고 합니다. 강의만 생각하면서 십 년 넘게 무식한 축적기를 거쳤기에 지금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해요. 여러분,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꿈과 관련된 습관에 무식할 정도로 강하게 우리 몰입해 봅시다. 다섯째, 부모는 매일 아이들의 표준값을 만들고 있다. 싫든 좋든 부모는 아이들의 스승 노릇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정 자체가 사회잖아요. 우리가 책상에서 공부하는 모습, 매일 하는 습관, 말하는 것 모두 아이들에게 전달이 됩니다. 부모로부터 마음의 선물, 태도의 선물을 많이 받은 아이들은 삶을 살아가는 표준 자체가 다르대요. 저도 목표를 위해 달려가는 모습, 그걸 위해 노력하는 모습, 책 읽는 모습, 그리고 좋은 습관을 보여주는 모습, 이렇게 아이에게 선물을 주는 부모가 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우리 인생 선배들도 이 과정을 거쳤구나 하고 위로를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미경 대표님이 마흔에게 보내는 메시지로 책 정리를 하겠습니다. 단군 이래 가장 열심히 사는 갓생 일 세대는 바로 당신이다. 지난 이십 년간 실력으로 스스로를 증명하며 다져온 내공을 무시하지 말자. 그 힘으로 당신은 자신이 원하는 어떤 삶도 시작할 수 있다. 직장 다니며 아이도 키우고 돈도 벌어야 되고 투자도 해서 돈을 불려야 되고 가족들도 챙겨야 되고 우리 마흔 참 바쁩니다. 이십사 시간 바쁜데 당장 손에 잡히는 성과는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것들이 모여서 무식한 축적기를 거쳐서 다음 단계로 진입한다고 하니까 우리 포기하지 말고 해봅시다. 당신의 마흔 열렬히 응원합니다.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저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함께 뛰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